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급 빼고 안 오른 게 없다는 고물가 시대에도 가격을 올리지 않는 가게들, 바로 착한 가격 업소들입니다. 그런데 최근 가스비 등 공공요금이 무섭게 오르다 보니 서민 경제의 버팀목 역할을 해온 이곳들마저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물가 안정에 앞장서온 착한 가게들을 위한 정부와 지자체의 지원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양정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맛있는 짜장면 한 그릇이 2,500원으로 주변보다 크게 저렴한 편입니다. 이 가게는 한 명이라도 더 싼 가격에 식사할 수 있도록 20년 넘게 2,000원대 가격을 유지했지만 최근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밀가루와 식용유 가격이 지난해보다 40% 이상 오르는 등 식자재 값이 폭등한 데다 전기와 가스 등 공공요금까지 인상돼 가격을 유지하기 어려워진 겁니다.
그래 이번에 이제 내가 올리자고 500원씩이라도 남는 게 별로 없다고 그러니까는 멀리서 오는 사람도 있고 어려운 사람도 많은데 어떻게 올리네요. 그래서 그러면은 나 완전 봉사인데 그러니까는 그래도 그래요.
함께 살자는 마음으로 버텼지만 계속되는 물가 인상을 견디다 못해 가격을 올리는 착한 가격 업소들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3년 동안 목욕비 5,000원을 유지해오던 이 목욕탕은 결국 물가를 버티지 못하고 2월 1일부터 1,000원을 올렸습니다. 목욕할 물을 데우고 사우나를 운영하는 데 드는 가스비와 전기세가 너무 많이 오른 겁니다.
12월 달에 160만 원 나오던 것이 1월 달에 360만 원 나왔고 아마 이번 달에는 아마 500만 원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 걱정이 돼요.
대전 유성구에서 착한 가격 업소 50곳에 난방비 30만 원 특별 지원 계획을 발표한 가운데 다른 지자체에선 별다른 소식이 없는 상황입니다. 대전 지역 착한 가격 업소 345개 중 유성구 50곳을 제외한 나머지 300여 개 업소는 오롯이 고물가를 견뎌야 하는 겁니다. 물가 폭등 속 시민들의 버팀목이 되는 착한 가격 업소마저 무너지지 않도록 지자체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TJB 양정진입니다.
이르면 9월부터 대전에 사는 만 70세 이상 어르신들이 무료로 시내버스를 탈 수 있게 됐습니다. 대전시의회는 오늘 열린 임시회 본회의에서 만 70세 이상의 교통복지와 이동권 증진 향상을 위해 시내버스와 BRT, 마을버스 등을 무료로 이용하도록 하는 대전시 어르신 무임교통지원 조례안을 만장일치로 원안 가결했습니다. 시는 추경을 통해 예산을 마련해 이르면 오는 9월부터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만 70세 이상 버스비 무료화에 드는 예산은 113억 원으로 대전시는 대구시와 함께 전국 최초로 노인 연령 기준을 사실상 70세로 정하고 무임승차를 결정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현재 65세 이상인 도시철도 요금 무료화도 70세 이상으로 높여 버스와 일원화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는데 이럴 경우 적자를 다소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수단체와 기독교단체들이 좌편향과 동성애를 옹호한다며 반대해 진보단체들과 갈등을 빚은 대전 학교민주시민교육 활성화 조례가 결국 1년여 만에 폐지됐습니다. 대전시의회는 임시회 본회의에서 국민의힘 시의원 14명이 공동 발의한 조례 폐지안에 대한 투표를 벌여 찬성 15명, 기권 1명으로 가결했습니다. 조례 폐지에 반대해온 민주당 의원 4명은 투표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본회의장 밖에서는 시민단체들과 야당이 교육까지 흔드는 반민주적 현실이 개탄스럽다며 공동 결의대회를 열었고, 인근에선 보수 성향의 단체들이 좌편향 교육조례라며 폐지를 지지하는 맞불 집회가 이어졌습니다. 코로나 유행이 시작된 지난 2020년 입학해서 3년 동안 비대면으로 학교를 다녀야 했던 고등학생들이 마스크를 벗고 졸업을 맞이했습니다. 졸업식장에서야 비로소 마스크를 벗고 활짝 웃는 얼굴을 본 학생들과 교사들은 이렇게 예쁜 얼굴을 이제서야 본다며 아쉬워했는데요. 코로나로 고생이 많았던 졸업생들을 위해 지자체에서도 뜻깊은 행사를 마련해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강진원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학생들이 마스크를 벗고 강당에 모였습니다. 지난 3년을 마감하는 졸업식이 돼서야 모두 한자리에서 만나 얼굴을 마주한 겁니다. 여느 졸업식처럼 어른들의 덕담이 이어지는 순간 서산 시립합창단원들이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 마련한 깜짝 공연입니다. 영화 국가대표 OST Butterfly 등 노래 선물에 학생들의 눈물과 환호가 쏟아졌습니다.
상상도 못했어요. 진짜 너무 깜짝 놀래고 진짜 잊지 못할 진짜 최고의 졸업식이 될 것 같아요.
지난 2020년 입학식도 없이 코로나19와 함께 시작된 고등학교 생활. 절반의 시간은 원격 수업을 했고 남은 시간은 마스크를 쓴 채 교실에서 식당에서 보냈습니다.
이제 좀 제대로 아이들을 마주하고 보니까 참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었구나라는 거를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수학여행과 체험학습, 축제 등 그 흔한 학창시절의 추억이 없던 아이들에게 오늘 특별한 졸업식이 갖는 의미는 컸습니다.
이게 실감이 아직까지는 잘 안 나고요. 이렇게 그래도 대면으로 졸업식을 할 수 있어서 뜻깊은 것 같습니다.
지난 3년 아쉬움은 컸지만 앞으로는 더 큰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며 모두들 한마음으로 응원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절대로 포기하거나 또 어려움한테 굴복 당하지 않고 앞으로 그냥 전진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저 하늘을 향해 당당히 박차오르는 거우의 꿈이 코로나19 세대 학생들에게 모두 실현되기를 기대해봅니다. TJB 강진원입니다.
집값 하락과 매수 심리 위축으로 지역의 미분양 주택이 지난해 12월 한 달 사이 70% 넘게 증가하는 등 미분양 물량이 쌓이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기준 미분양 주택이 충남은 8,509호로 전월 대비 68.6% 증가했으며 대전은 전월 대비 1,386호 증가한 3,239호로 74.8%가 늘었습니다. 같은 시점에 전국의 미분양 주택은 68,107호로 전월 대비 17.4% 늘었습니다. 예산군의 대표적인 체험형 관광상품인 예당호 모노레일 이용객이 개통 126일 만에 10만 명을 넘었습니다. 출렁다리와 음악분수, 캠핑장, 조각공원 등 예당호 관광자원과 연계 효과를 얻기 위해 지난해 10월 9일 개통한 예당호 모노레일은 가족 단위 여행객들이 몰리면서 예산군의 대표적인 체험관광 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예산군은 앞으로 예당호에 높이 70m의 전망대와 함께 치유와 휴식을 위한 휴양 문화시설을 도입해 관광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무려 2만 명이 넘는 사망자가 발생한 튀르키예와 시리아 대지진. 처참한 참사 현장과 생사를 넘나드는 구조 현장을 누구보다 애타는 마음으로 지켜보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대전과 세종, 충남에 살고 있는 튀르키예와 시리아인들인데요. 우리 지역에서도 지진 피해를 입은 현지 주민들을 돕기 위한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철진 기자입니다.
지난 2015년 시리아 내전을 피해 한국을 찾아온 마르와 양. 현지 친척들을 통해 접한 지진 이후 고향의 모습은 폐허 그 자체. 가족 일부는 연락이 닿지 않고 아직도 무너진 건물에서 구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고 연락이 잘 되지 않아서 이제 연락이 올 때마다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이제 실종자들은 어떻게 됐나 살아있나 이런 마음이 계속 들어서 제가 어제 이제 계속 잠을 못 자고.
지진 발생 닷새째지만 시리아가 내전 중인 탓에 도움의 손길도 제대로 닿지 못해 더욱더 마음이 아픕니다.
애들이 너무 춥고 배고프대요. 이제 지원해주는 것도 없고 집이 다 무너졌고 비도 오고 눈도 오는데 그 추위 속에 지금 하필 또 길거리에 앉아 있는데.
카이스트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함자 쿠르트 교수도 뉴스와 지인을 통해 들려오는 고국 튀르키예 소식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쿠르트 교수는 한국인들의 연대에 감사하다며 조속한 피해 회복을 위해 더 많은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It's a big tragedy, and there is no way that we can bring those lost lives. Meanwhile, for those survived people, the life will not be the same again. Therefore, a lot of support is needed to relieve their pain.
이번 지진 소식에 지역사회에서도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적십자사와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각각 특별모금에 들어가는데 기부를 문의하는 시민과 단체의 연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한적십자사 홈페이지에 안내되어 있는 무통장 입금 ARS를 통하여 참여 가능하며 네이버 해피빈과 카카오 같이같이 모금함으로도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현금이 아닌 물품으로도 기부할 수 있는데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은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 의류와 담요, 침낭 등 구호 물품을 보내는 방법을 안내하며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TJB 김철진입니다.
세종시가 강진으로 큰 피해를 본 튀르키예를 위해 다각적인 지원 활동에 나섰습니다. 최민호 시장은 우호 협력 도시인 튀르키예 수도 앙카라시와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에 위로 서한문을 보내 대한민국 정부와 함께 재난 극복을 위한 노력에 적극 동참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 세종시는 오는 16일까지 성금을 모금해 대한적십자사를 통해 튀르키예 정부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읍면동 직능단체와 주민들에게도 튀르키예 이재민을 위한 구호 물품을 기부해줄 것도 요청했으며 기부된 물품을 오는 27일까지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에 전달할 방침입니다. 조립식 임시 건물인 모듈러 교실 설치가 확정되며 일단락되는 듯했던 대전 용산초 갈등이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 전학생이 많지 않다는 이유로 교육당국이 모듈러 교실에 학생을 배치하는 방안을 한시적으로 미루기로 했는데 인근 아파트에 입주 예정인 학부모들은 향후 전학생이 많아지면 어떻게 할 거냐며 반발하고 있는 겁니다. 개학까지 불과 3주밖에 남지 않았는데 갈등이 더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조형준 기자입니다.
대전 용산초등학교 앞 공터에 조립식 임시 건물인 모듈러 교실 설치 공사가 한창입니다. 지난 5개월간의 진통 끝에 결국 설치가 확정돼 올해 4월 말 완공될 예정입니다. 다가올 신학기를 앞두고 이 모듈러 교실을 학생 배치에 어떻게 활용할지 협의 결과가 최근 학교 홈페이지에 게시됐습니다. 3월에 전학을 오는 용산지구 학생이 당초 교육청이 집계한 240명보다 훨씬 적은 90여 명으로 확인되면서 우선 모듈러 교실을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기존 학생 수와 합쳐도 한 반에 20명 내외에 불과해 28명이 넘기 전까진 본 건물만 쓰기로 한 겁니다.
한 반당 28명씩 배치를 하고 향후에 과밀이 될 경우에는 용산초 학부모들과 학교 측이 상의를 해서 학생 반 배치를 어떻게 할지 저희가 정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용산지구 입주 예정 학부모들은 협의 과정에서 자신들이 빠져 있었다며 갈등이 다시 시작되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입주가 시작되는 4월 이후 전학 오는 아이들이 많아지면 그땐 누가 모듈러로 가야 되는 거냐는 겁니다.
학교에서 어떠한 내용도 저희는 전달하는 것도 없고 모든 아이들이 평등하게 교육받을 의무가 있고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꼭 학교나 교육청에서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교육청은 정확한 학생 수 예측이 어렵다며 해당 협의 결과는 확정된 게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학교에서 이제 결정하시는 사안이 맞고요. 용산지구 전학생도 있잖아요. 이제 거기에 대한 의견 수렴을 아마 하시는 것 같아요.
동네 싸움으로 번진 끝에서야 지어진 용산초 모듈러 교실. 새 학기까진 불과 3주 남은 상태에서 학생 배치를 놓고 난항이 예상됩니다. TJB 조형준입니다.
대전고법은 신생아를 자신의 몸으로 눌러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된 25살 친모 A씨에 대해 1심과 같은 징역 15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5월 생후 41일 된 아들이 울음을 멈추지 않는다며 2, 3분 동안 숨을 못 쉬도록 몸으로 눌렀고 아이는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재판부는 이 같은 행동으로 영아가 호흡곤란 증세로 사망할 수 있음을 누구나 상식적으로 알 수 있다며 A씨의 심신미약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천안 서북구의 한 금은방에서 귀금속을 훔쳐 달아나는 일당을 검거하는 데 기여한 20대 배달기사 A씨가 경찰로부터 표창장 등을 전달받았습니다. A씨는 어제 새벽 1시쯤 배달 업무를 하던 중 금은방에서 귀금속 1,500만 원 상당을 훔친 뒤 택시를 타고 도주하는 이들을 목격하고 자신의 오토바이를 타고 추격하며 경찰에 신고해 이들 일당의 신속한 검거에 큰 도움을 줬습니다. 예산군이 인구 증가 시책의 하나로 현재 3명인 다자녀 기준을 2명으로 낮추기로 하면서 이제 둘만 낳아도 각종 지원 혜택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예산군이 입법 예고한 조례 개정안은 기존 3자녀 이상이었던 다자녀 가정 기준을 2자녀 이상에다 막내가 20세 이하인 가정으로 정의해 대학 입학 축하금과 주택구입 대출이자 등 다자녀 지원 대상을 확대시켰습니다. 대전도 다자녀 가구에 각종 혜택을 주는 꿈나무 사랑카드 발급 기준을 2명으로 완화한 가운데 전국적으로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고려시대 불상의 소유권을 둘러싸고 대전고법에서 일본 관음사 측에 소유권이 있다는 2심 판결이 나온 데 대해 서산 부석사가 대법원에 상고장을 냈습니다. 당시 재판부는 서산 부석사가 불상이 제작된 옛 서주 부석사와의 동일성을 증명하기 부족하다며 소유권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지난 2017년 1심 재판부는 왜구가 비정상적으로 불상을 가져갔다며 서산 부석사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대전 동구와 대덕구가 그린벨트와 상수원 보호구역 등 대청호 규제 개선을 위해 충북 보은, 옥천군과 함께 대청호 유역 기초자치단체 협의회 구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동구와 대덕구는 각 단체장이 참석하는 정식 협의회를 3, 4월 중 동구청에서 열기로 했다며 협의회가 출범하면 규제 개선과 관련해 중앙정부와 협상력을 높이고 공동사업도 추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